아, 예, 오후 시간에 또 참석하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자, 이 시간에, 오후 시간에 우리 같이 대화로 어, 이끌어가는 시간인데요. 좀 하실 말씀 있으시면 하십시오.
예, 목사님.
네네, 장로님.
예, 예, 아무래도 이제 처음 질문을 하는 영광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하하, 예, 예.
<laughs>
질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니, 저는 항상 이제 나중에 좀 이 질문을 하려고 하, 기다리고 있다가 다들 안 해요. 그러니까 할 수 없이 <laughs> 아, 또 안 하면 어떡하나 싶어가지고 제가 이제 또 나서게 되는데, 하여튼 에, 이게 이 나이, 이 나이 값을 제대로 하려고 하, 이게 하다 보면 좀 뒤로 좀 빠지려고 하는 그런 목사님, 제가 좀 그럴, <laughs> 그런 성향이 됐어요, 지금.
<laughs>
왜냐하면 이, 이 제가 이게 쭉 이게 살아가면서 이렇게 또 대화를 나누고 이렇게, 예? 여러 친구들이나 뭐 이런 사람들을 만나면서 보면 나는 그렇지 않은데 굉장히 저를 나이 많은 사람으로 생각하고 그렇게 취급하고 얘기를 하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예. 그래서 항상 조심스러워지고 혹시 그래서 내가 실수하면 이거 어떡하나, 이건, 이건 나이 값이라도 제대로 해야 되는데 이거 내가 또 뭐 그래서 <clears throat> 무슨 질문을 해도 질문다운 질문을 또 해야지 이게 또 그런 질문답지 못한 또 질문을 해가지고 예, 또 그러면은 이게 또, 또 망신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또 들고요. 예, 그런 생각이 그러나 뭐 그런 걸 이제 예, 그렇다고 또 그렇게 예, 예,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닌 거라고 생각이 드니까 제가 또 이게 좀 용기를 내서 말씀드리는데요. 어, 지금 아까 그 레갑의 아들 그 요나답을 말씀하셨는데요.
네네.
그, 그에게 이제 결국 <clears throat> 계약법에 의한 에, 에, 의해서 어, 그 요나답이 그런 일을 했기 때문에 그 후손들이 그 계약법을 이어가게 하겠다고 하셨는데, 예, 그러니까 결국 그 후손들이 이 예언자의 전승을 그대로 이어가는 어, 하나의 그 주역이 됐다는 얘기인가. 그래서 결국은 바벨론 포로지까지 찾아갔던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었던가. 그래서 고레스, 고레스 칙령을 이끌어내는 혹시 주역이 아니었던가. 예, 그걸 여쭤보고 싶고요.
네네.
에, 그리고 이것은 이제 다른 관점에서의 얘기인데, 이제 이 문제가 아니고, 어, 지금 제가 그 서양 종교가 어, 우리가 서양 종교로 지금 얘기했고, 기독교를 이제 서양 종교로 해서 우리나라에 이렇게 전파되고, 어, 서양 선교사들이 와서 어, 기독교를 전파했을 때 그 당시 이 그 동학을 만들어냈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말 그대로 동학운동까지 이제 이어갔지만, 그 사람들이 어떻게 이 서양 종교라고 생각했냐면, 어, 일단 이 서양 종교는 어, 이원론적인 관점으로 봤기 때문에 에, 이 내세지향적인 그런 어, 기독교로 전파가 됐기 때문에, 그래서 어, 어떤 천당과 지옥을 놓고 너무 권위주의로 이렇게 에, 전파했다, 이렇게 해석을 했고요. 그리고 기독교가 은근히 폭력성을 가지고 있다.
네.
왜냐하면 그 당시 모든 제국주의자들이, 제국주의 국가들이 기독교 국가였거든요.
네.
그리고 선교사들도 어, 심지어는 어, 우리나라에 들어오면서 권총을 차고 들어왔어요. 예, 그런 식으로, 물론 또 자기 뭐 에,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뭐 권총을 찼겠지만, 그러니까 폭력성과 권위주의를 에 대해서 상당히 반발심을 가졌던 것 같아요. 그래, 그래서 결국 서학은 어, 서학이다. 이렇게 서학은 어, 이게 문제가 있다. 그러니까 성경적으로 해석한 것이 아니고 그 선교사들의 하는 모습을 보고 아마 그렇게 해석했던 것 같고, 그래서 어, 그들이 성학, 서학 말고 동학이라고 하는 그런 교를 만드는 것으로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수운 그 최재우 같은 사람이 이제 동, 동경대전이라고 하는 책을 썼죠. 그래서 지금 이제 그 동경대전이 에, 지금 누구야? 아, 도올 그 이영옥 박사가 계속 지금 그거 가지고 해설하고 그게 에, 어, 앞으로 세계의 그 종교로서 어떤 그런 위상을 가지고 있다. 이제 이렇게 막 이렇게 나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아무래도 이 동경대전에 대해서 아마 제대로 좀 성경적으로 해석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봤고요. 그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어 어떤 종교적인 그 그런 개념으로 가는 게 아니고 철학적인 관점으로 접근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수운 최재호가 어떤 종교의 그 교주가 아니라 하나의 철학을 한 철학자로서의 그 사상에 대한 그 어떤 좀 이게 비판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목사님 혹시 그 부분을 아시는 대로 좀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예, 그 두 가지 질문을 제가 언급하고 그냥 드립니다.
안 되네. 먼저 이 레갑 쪽의 후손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걸 이렇게 본다라고 하게 되면, 그 조상들의 교훈을 충실히 지킨다라고 하는 것은 조상이 지켜준 교훈을 지켰다라고 하는 것 때문이 아니라 그 요나답이 음, 이 이제 북왕국이 세워질 북왕국에서 이 아방조를 청산하는 그런 일에 앞장을 섰던 어떤 이런 사람, 아방조야말로 북왕국에서 계약법을 뒤집어 엎어놓은 장본이거든요.
예.
이제 이거에 대해 크게 반발했던 사람이다라고 하는 걸 볼 수가 있고, 근데 예후마저도 이제 또 말년에 가가지고 정치적인 색깔로다가 되돌아가 버리니까 이제 후손들에게 이 계약법 정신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라. 그럼 우리가 지난주에 이제 이렇게 본 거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조상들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은 끊어지지 않는다는 이야기이지, 그냥 계약법과 상관없는 조상들의 에, 교훈을 충실히 지켰다는 걸 평가하는 이야기는 이제 아니라고요. 그들은 언제나 나의 충실한 증인 노릇을 하게 될 것이다. 이제 현대 성경의 번역이 참 적절한 것 같아요. 이런 부분에서 증인이란 얘기가 뭔가 하면 계약법을 계속 지켜나가는 전통을 그들이 이제 확립할 것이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이야기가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사실 신명기에 예언자들, 사학자들, 뭐 운동가들이 있었다는 건 알지만 그들이 누구였는지는 사실 정확하게 밝혀져 있지를 않아요. 단지 신명기를 가지고 얘기하는 사람들이었다라고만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그 레갑족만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레갑족들 중에서 그래도 활동적인 사람들이 이제 틀림없이 이제 이 예레미야의 전통을 이어가는 신명기 운동을 주창하는 사람들이었으리라고 이렇게 우리가 여기서 찾아보게 되지요. 음, 이 사람들만큼 정말 지금 백, 백이십 년이라고 그랬나? 백오십 년이라고 그랬나? 이, 이백, 이백오십 년이었나? 에, 예후 때부터 이게 이백오십 년 동안을 이걸 정말 이어가던 사람들, 그 굉장히 어려운 거잖아요. 우리가 지난번에 봤던 포도주는 안 먹는 걸로 끝나는 것도 포도주를 먹지 말아라도 그 굉장히 어려운 얘기인데, 무슨 삶을 살아라는 게 유목민의 삶을, 땅이 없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laughs> 자, 이런 도전을 했던 이런 사람들 이 되겠는데요. 그러니까 충실한 증인 노릇을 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 이들을 통해서 일을 하시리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이렇게 이, 이 되는 거거든요. 그 이제 예수님의 영은 대언의 영이고, 대언, 하나님의 말씀 대신하게 하는 영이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고, 그 예언이라는 게 그 하나님의 말씀 대언이 되는 어떤 이런 건데, 우리가 지금 삼십육 장 마지막 부분에서 보는 것처럼 어, 예레미야가 하는 얘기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과 그 후손들의 장래가 결정되어진다. 이 부분은 굉장히 그 두렵고 떨리는 얘기예요. 이 부분은요. 오늘도 마찬가지거든요. 이 부분은 꼭 좀 유념해 주시면 이제 고맙겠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동학 얘기를 이렇게 하셨는데, 동학이라는 이름 자체가 서학에 대한 어, 반발해서 지어진 이름이고, 어, 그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서학이라고 하는 거, 즉 기독교를 갖다가 주로로 보니까 또 서, 이제 기독교 아마 성경을 가지고 깊이 연구해 가지고 하는 얘기는 아닌 것 같고, 그 당시에 이제 이 기독교에 대한 일반 통념을 주로로 이렇게 이 보니까 그 신학자들이 다 기독교인들이었기 때문에 대충 이렇게 많이 알려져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 실학자들이 먼저 중국에서 성경을 갖다가 읽고 기독교인들이 되어졌을 때 그들의 사상은 대단히 뛰어나요. 제가 그 뭐 지난번 우리 여기 저 저 이 한국에서 몇 번 할 때에도 내가 비교해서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서양 신학자들보다 훨씬 더 성경에 가깝다라고 하는 걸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그런데 그 실학자들로부터 시작된 우리나라 천주교지요. 천주교가 어, 완전 서양 신학화되어져 가지고 어, 독립운동 때 이렇게 보게 되면은 삼일운동 때도 그렇고 천주교에서는 손가락 하나 까딱 안 했어요. 왜 안 했는가 하게 되면 그, 그 로마 카톨릭이라고 하는 거가 거기에 무솔리니 치하에 있던 어떤 이런 데고 해가지고서 군국주의들과 손을 잡고 있었기 때문에 일본 제국주의에 저항하지 말라고 하는 칙령의 교황에게도 내려져서 전달되어졌기 때문에 그, 거기는 그 완전 명령 하달식이거든요. 그러니까 일제 저항하지 말라라고 하는 게 공식적인 가톨릭의 입장이었어요, 우리나라에. 그러니까 그 전혀 없어요. 일절 뭐 삼일운동 때 만세 사건에 가해 보고 천주교는 하나도 없습니다. 안중근이 이제 이토 히로부미를 암살하는데 이 사람이 이토 히로부미를 죽였다는 걸 살인자라고 그랬습니다. 천주교에서는요. 살인자라고 그래가지고 제명 처분을 했어요. 살인자다 이래가지고서. 근데 이제 그걸 근래에 와가지고서 안중근이 뭐 기독 천주교인이다 이걸 슬그머니 그 철회하지도 않고서 이루고 있는 이율배반적인 어떤 이런 모습을 이제 이렇게 보이는데, 이제 그 실학자들이 성경을 갖다 읽다가 읽고 공부하다가 야 우리가 교인이 되자, 이건 그냥 사상으로나 연구하고 말 게 아니다라고 해가지고 교인이 되려면은 세례를 받아야 되는 세례는 자기들이 받을 수가 없으니까 이제 중국에다가 요청을 해가지고 선교사가 이렇게 오게 되는 어떤 그런 일이 벌어지는데, 김대건을 보내가지고 또 이제 신부가 되게 하기도 하고, 천주교가 빗나간 거는 뭔가 이 실학자들이 제일 먼저 어, 관심 가지고 손댄 거는 농지개혁이었어요. 농지개혁이 그들의 아주 주요 관심사하고 정말 어, 이, 이 계획된 나라를 만들어 보자라고 하는 그런 거였는데, 천주교 신부가 와가지고 세례 주고 그러면서부터는 이게 이제 빗나가 버린 거예요. 이 부분이요. 어? 그리고 이제 아까 얘기한 대로 삼일운동이나 이런 때에는 전혀 일제 정하지 않게끔 하는 어떤 이제 그런 식으로 이렇게 돼 버리는 거죠. 이런 것들을 이렇게 지켜본 최재훈은 그 서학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 게 금방 얘기하신 대로 조선이 세워질 당시에 정도전은 불교를 아주 극력 반대를 해가지고 아주 완전 척결을 하려고 들었습니다. 그 이유는 뭔가 하게 되면, 아이, 이, 뭐, 뭐야, 세상으로부터 떠나려고 하는 출가 사상이라는 것 때문에 에, 그러는 거야. 아, 세상의 속세에 대해서 관심이 없고 그냥 산속에 들어가가지고서 뭐 그 바람파기를 쳐다보고 앉아가지고 도, 도, 도 닦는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전혀 비현실적이라고 이렇게 예, 보는 거고. 근데 그게 그런 사람들 그럴수록 또 어떻게 되는가 하면 그 이면에는 권력에 집착하는 부분이 있어요. 권력과 꼭 야합을 한다고요, 이 사람들은요. 그저 고구려 불교가 에, 그랬거든요. 그래가지고 권력과 야합하는 어떤 그런 이런 모습을 보면서 이거 완전히 자기 모순이다 그래가지고 아주 불시잡변, 이름 자체가 불시잡변이야. 아주 이제 불교인들의 씨를 말려라 이제 에, 이런 거였는데, 그런데 이제 이, 이 조선 후기에 와가지고서 기독교를 보니까 서양 기독교를 또 비슷한 거예요, 이게. 또 천국을 계속 얘기하는, 죽어서 가는 천국을 얘기를 하는 어떤 이런 이 시기고, 현실 세계를 어떻게 바꿔보자는 데에는 전혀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에 반발해서 이제 생겨난 게 동학이다라고 금방 이제 장로님께서 얘기하신 어떤 이제 음 그런 음 건데요. 그리고 우리의 전통 종교가 이 서학보다 훨씬 더 어, 어, 낫다라는 식으로다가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전통 사상, 고조선부터 내려오는 어떤 그런 그 사상이 훨씬 더 기독교보다 우수하다, 이렇게 얘기하려고 하는 게 이 동학인데, 제가 그 한국사에서도 썼는데 동학을 평가하는 그런 부분에서 어쨌든 동학이 올바로 되느냐 안 되느냐는 또 나중 얘기이고, 이런 시도를 했다는 것 자체가 어쨌든 놀랍고 의미가 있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다, 이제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거죠. 뭐 동경대전은 뭐 언제 저 시간 남은 동경대전뿐만 아니라 여든 한자로 돼 있는 거, 그건 뭔가 그거 저 저 뭐지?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예. 예. 그걸 내가 좀 한번 이제 시간 되면 좀 그거 해석 좀 해봤으면 좋겠다, 내가 그런 얘기 있는데.
예, 뭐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좀 뭐 좀 도움이 됐나 모르겠네요, 장로님. 예, 카메라 저 마이크가 꺼져 있어요, 장로님.
아, 아, 죄송하지만 제가 저 이 이 기독교를 비판하면서 이렇게 저기 이 동경대전을 저 해석하고 있더라고요. 저희 저 도올 김용옥 씨가.
이 도올 도올이요.
그래서 혹시 뭘 가지고 이 기독교를 이렇게 또 이렇게 비판하는가 하고 한번 들어봤어요. 동경대전을 제가 그 강의를 좀 몇 번 들어보니까 아 진짜 이 성경을 보고 이게 에, 비판하는 게 아니고 다 이 천주교 교리, 이 교리를 가지고 비판하더라고요. 마찬가지로 우리 저 도올 그 사람도 어 계속 그 교리를 가지고 얘기하지 성경을 가지고 얘기하는 것 같지는 않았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계속 그게 더 어? 현실적이고 또 더구나 뭐 권위주의다, 뭐 너무 이 하나님을 이렇게 전파하는데 권위주의, 권위주의적인 하나님으로 이렇게 나오고 전혀 하나님이 그런 분 아니, 아니신데 성경을 보면 이 비우심에 대한 거, 오히려 비우심에 대한 하나님을 말하고 있진 않아요.
예, 예,
그러니까 비우심에 대한 하나님을 이제 우리가 우리 같이 이제 이거 말하고 있다 그러면 아마 깜짝 놀랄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에, 어, 제가 그 강의를 들으면서도 옛날 같으면 뭐 그냥 그 참 훌륭한 공부 많이 한 그런 학, 철학자니까 그 사람의 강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였겠지만 지금은 나름대로 그 사람의 말이 아 이거는 아니구나, 아 이건 또 좀 문제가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제가 좀 귀가 조금 높아진 것 같아요. 어떻게 높아졌다고 보나 어떻게 되나.
예,
어쨌든 조금 이해가 하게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올바로 이게 비, 저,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좀 그런 것이 조금 생겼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가끔 이제 한번 들어가서 동경대전을 보는데 어, 역시 성경과 거의 일치되는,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 일원론적인 그 사고에 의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걸 보면 성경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성경 해석과 거의 일치되고 있어요.
예,
그리고 이제 뭐 거기다가 이제 우리 계약법, 거기는 그냥 자연의 법, 뭐 노자 뭐 이런 사람들의 사상을 끌어다 대가지고 그냥 그 자연의 법으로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그 자연의 법 자체가 바로 하나님 아니십니까? 하나님 로고스이신데 우리가 그걸 이제 대입하면은 또 그게 같은 일치되는 그 얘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아 제가 아무래도 우리가 이 동경대전에서 말하고 있는 부분도 한번 제대로 한번 해석을 해야 되지 않겠나.
예.
왜냐하면 이 도올 이 강의가 꽤 많은 사람이 듣고 있어요.
예, 그 부분은 우리 자, 장로님께서 동경대전 한번 좀 깊이 좀 파헤치셔서 한번 언제 시간 드릴 테니까는요.
많이 듣고서 예, 그걸 추종하고 있으니까.
음, 언제 한번 말씀하세요.
아유, <laughs> 아이고, 아니 그걸 그렇 그 정도는 아니고 어쨌든 좀 관심이 좀 있어서 좀 가끔 예, 들어보긴 했습니다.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장로님은 아직 연세 드시지 않았어요. 청년이세요. 에, 장로님은 누가 봐도 아직 연세 드셨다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에, 제가 이제 또 여담인데 이, 이 노트북 이거 살 때에도 이게 그때 당시 이게 이백 몇십만 원, 삼백만 원 가까이 가는 거였어요. 삼, 삼성 거. 쉽게 결정하기가 어려워요. 이제 인터넷에 이거저거 뭐 다 따질 게 따져본 다음에 이제 전시해 놓은 걸 가서 이제 보느라고 여기 가까운 데 삼성 여기 센터 여기 가게 되면 있어요. 거기 가면 이제 그 최신형들이 이제 전시가 돼 있다고요. 거길 가가지고 내가 이제 이 노트북을 보러 가가지고서 그, 그 있는 것 중에서 저 최신형일 뿐만 아니라 이제 이게 뭐 이제 최고가짜리를 이제 이렇게 가서 들여다보면서 내가 이제 뭐라고 뭐라고 물어요. 그럼 이제 직원들이 이제 이렇게 에, 와가지고서는 이렇게 쳐다봐요. 나를 이렇게 쳐다보고 내가 물으면 아예 대답을 안 하려고 그래. 대답을 아예 안 해요. 왜 이렇게 쳐다보니까 장로님은 아직 누가 봐도 노인이라고 보이질 않으실 것 같은데 나는 아무리 봐도 이게 그냥 엄청 나이가 많아 보이나 봐. 내가 거기서 받는 느낌은. 이렇게 또 얼굴을 쳐다보고 나서 어, 이 사람 컴퓨터, 컴퓨터도 모를 사람인데 컴맹일 것 같은데 그러고서는 아예 대답을 안 하려고 그래요. 아예 상종을 안 해. 그래서 내가 자꾸 이제 가서 해보고 뭐라고 뭐라고 그러지 와가지고서 어쩌고 저쩌고 이제 뭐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 내가 이제 이거를 살 때마다 거길 가서 이렇게 이제 얼굴을 팔려가지고 이제 갈 수가 없어. 왜 그런가 내가 가서 가서 다 써보고 알아만 보고서 살 땐 거기서 안 사거든요.
살 땐 또 제일 싼 데 가서 사버리니까 삼성 그 매장에서 파는 것도 엄청 비싸요. 또 이게요. 최소한 몇십만 원 차이가 나요. 이게 거기다 알아볼 것만 알아보고 써볼 것만 써보고서는 이제 몇 번 그랬더니 그 다음부터는 이제 더 이제 얼굴이 이 할아버지는 지금 뭐 하는 할아버지야 이제 예, 예, 그, 그런 것 같던데. 그래서 제가 용산 저기 그 전자상가에 가가지고서도 꼭 이제 그 콤명 할아버지 취급받고 이제 예, 그러고 있는데요. 장로님은 전혀 아니에요. 외모에서도 그렇고요. 아직 연세 드시고 청년이시니까요. 좀 자부심을 가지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예, 감사드리고요. 또 좀 누가 하실 말씀 있으시면 좀 하십시오. 자, 오 시간은 여러분들 모두가 만들어가는 시간이에요. 유대인들은 회당에서 회당장이 뭘 했다고요? 오늘 뭐 누구냐 나와서 하실 말씀 있으시면 하십시오 하는 시기였는데요. 오후 시간은 그런 시간입니다. 예, 뭐 오늘은 더 이상 하실 말씀이 없으신 것 같으니까 그럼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마치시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